자, 2022의 10승을 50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어렵지 않잖아, 이거. 어떻게 풀었어? 505나 뭐 500이나 이건 푸는 사람 맘이기는 한데 문제에서는 지금 2021을 4x 플러스 2라고 놨거든? 그럼 x를 뭐라고 놨다는 얘기야? 505로 놨다는 얘기죠. 그럼 얘가 4x 플러스 2가 되고 x에 qx 더하기 r이 되는데 r 값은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어 주시면 되죠. 그러면은 r은 몇 나와? <clears throat> 2의 10승. 자, 그러면 여기서 r 값이 2의 10승이라는 거 찾았어? 그럼 다시 위로 올려. 그랬더니 문제가 생겨. 왜? 얘는 1024잖아. 그지? 자, 일단 첫 번째 상황은 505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1024일 수는 없어요. 그쵸? 한 번 더 나눠지는 거였으니까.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꿔주시면 되냐면 505에 Q 더하기 얼마 돼야 돼? 그치? Q 더하기 2 해주고 더하기 여기는 몇 남을까? 1024니까 14 남겠죠. 그래서 나머지는 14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기는 해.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수로 풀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제발 그냥 여기서 바꿔가지고 풀어놓고 나머지 띡 2의 10승이라고 써버리면 안 되는 게 얘로 한 번 더 나눠지는지 체크하는 게 1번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얘가 음수면 어떻게 돼? 음수면? 음수면 양수로 바꿔주는 작업 필요했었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거를 풀었는데 505에 Q에 얘가 마이너스 뭐 5인 거야. 이렇게 나왔어. 나머지가 예를 들어서. 그럼 나머지가 마이너스 5야 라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내가 플러스 505를 해주고 빼기 505를 해줘서 얘네를 양수로 바꿔주시고 얘네들은 묶어주시고, 그래서 505에 Q 빼기 1로 묶으시고 더하기 500 이렇게 정리해 주셨어야 됐었죠. 그리고 이거 할 때 이 문제는 그냥 다 가나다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문제될 건 없지만 목 물어볼 때도 있어요. 목 물어볼 때도 있으니까 요거 Q 플러스인지 Q 마이너스 1인지 뭐식인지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도 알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이건 뭐 알기만 하면 나왔을 때 틀릴 일은 없고 막 특별하게 복잡하게 나오지도 않아요. 자, 가나다는 일단 뭐예요? 가가 2의 10승이었지? 나는 2죠. 505 더하기 2니까. 다가 나머지인가? 14겠네. 그러면 1024 더하기 2 더하기 14니까 1040이라 답은 2번. 그래서 이거는 설마 틀리겠어, 그치?